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마리아 엘코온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보면은 예쁜 아이들 많길래 어, 여기서 찍는데 양이 엄청 많아요. 그만큼 예쁜 아이가 많아서 제가 어, 많이 보여드린다는 얘기겠죠. 어, 여기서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 하시면 되는데, 여기 제이드 스타금도 있고요. 어, 그리고 이따가 꽂는 생얼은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 건데 그거는 판매를 하지 않아서 어, 그런 도 구경해 보시고, 요런 아이들 나오는 밭에서 있는 아이들이라 다 예쁩니다. 예쁜 아이들 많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셔서 구매하시면 좋은데, 오만 원 미만 택배비 사천 원 있고요. 어, 우산다육, 안산다육, 그리고 은지네다육 합쳐서 오만 원만 넘겨주시면 어차피 택배비 같이 무료로 나갈 거고요. 어, 부자재랑 같이 하셔도 되는데, 요즘 부자재 인기 제일 많은 거는 핀셋이랑 그 삼십 센티미터 핀셋 있죠. 아, 그 인기 너무 많아요. 그거랑 그 커팅칼, 여전히 커팅칼 계속 들어옵니다. 저 갈기 힘들지만 그래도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커팅하는 영상을 보시다 보, 보다 보니까 이제 보시다 보니까 다들 커팅칼이 하나씩 갖고 싶으신가 봐요. 근데 정말 좋아요. 제가 갈았지만, 제가 준비하고 드리지만 정말 좋긴 좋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들면은, 아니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한번 그냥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 어, 조금 양이 많은 관계로 조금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상당히 어, 좋은 아이들로 준비했습니다. 자, 제이드 스타금이고요. 이거 둘 다 오천 원씩이에요. 그냥 요거는 저렴하게 드리고자 잎꽂이를 했던 아이 같은데 잎꽂이가 이렇게 잘났어요. 음, 하나하나 보여주, 보여드릴게요. 사백육십 번이고 육 센티미터. 요거 보세요. 금 너무 잘 들었죠? 요렇게 이쁘게 들었습니다. 자, 요거 하나 요렇게 예쁩니다. 금 너무 잘 들었고요. 요런 아이 오천 원입니다. 제이드 스타금이고요. 다음은 사백육십일 번이고요. 요것도 만, 아, 오천 원입니다. 요건 사이즈가 조금 더 작은데 오 센티미터. 근데 둘 다 예쁘네요. 둘 다 금도 잘 들었고요. 얘도 금 잘 들었죠? 얘도 금 잘 들었네요. 얘가 제이드 스타금입니다. 제이드 스타금. 어, 잎꽂이도 잘 되고 그냥 키우기에도 정말 괜찮은 아이죠. 기본적인 아이로. 요렇게 예쁘네요. 제이드 스타금 오천 원. 요렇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백육십 번, 사백육십일 번 오천 원씩. 사백육십이 번 이거는 엘콘금 철화 만 이천 원입니다. 요것도 예쁘네요. 금 요렇게 칠 센티미터 상당히 예쁘게 들었죠. 요렇게 철화 느낌도 좋고 괜찮은 아이입니다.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데 요런 아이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엘코온금 철화고요. 어, 철화 엮임이 좋아갖고 요런 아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철화 엮임 예쁜 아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구매하셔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층수도 좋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사백육십이 번 만 이천 원. 사백육십삼 번 요것도 엘코온금 철화 플러스 쌩얼인데 여기 쌩얼 요렇게 예쁜 아이 하나 있고요. 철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두 개 같이 가는 거예요. 철화 플러스 쌩얼이라 육 점 오 센티미터. 요거 철화만 보면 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 쌩얼은 사 센티미터고요. 요렇게 예쁘죠? 금도 잘 들었고요. 이렇게 좋습니다. 층수도 좋고 이렇게 예쁩니다. 어, 금 너무 잘 들었죠? 엘콩금 철화입니다. 여기 약간 쌩얼같이 생겼네요. 요렇게 예쁩니다. 이거 두 개 한꺼번에 키우실 수 있어요. 이거 같이 드릴 테니까 붙어있는지 안 붙어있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같이 드릴 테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사백육십삼 번 엘콩금 철화 플러스 쌩얼 합친 아이 만 이천 원. 그리고 사백육십사 번 요거는 엘콩금 철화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아요. 십 센티미터 요렇게 좋습니다. 금 든 거 보세요. 금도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철화 느낌도 좋고요. 요렇게 좋습니다. 금 잘 들었죠? 어, 층수도 좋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금 너무 잘 들었죠? 그죠? 이렇게 잘 들었어요. 요렇게 예쁩니다. 엘콩금 철화 상당히 좋아요. 요런 아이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철화 느낌 좋고요. 어, 금도 너무 잘 들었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사백육십사 번 이만 원입니다. 상당히 좋죠? 사백육십오 번 요거는 만 오천 원이에요. 사이즈는 어떻게 되냐면 팔 점 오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철화 엮임 얘도 좋아요. 금도 잘 들었고 이렇게 예쁩니다. 상당히 예쁘죠? 층수 좋고요. 요렇게 좋아요. 와, 금 잘 들었네요. 약간 하얀 아이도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금도 섞여 있고요. 층수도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은 아이입니다. 얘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네요. 마리아 금 철화 이렇게 예쁩니다. 예쁘죠? 요런 아이 사백육십오 번 만 오천 원이고요. 사백육십육 번 엘콩금 쌩얼 정말 깔끔하게 생긴 아이 만 원입니다. 자, 요런 아이 육 센티미터 요렇게 예쁩니다. 금도. 엘콩금 쌩얼 필요하신 분들 요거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예쁘죠? 진짜 예쁩니다. 아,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진짜 예쁘죠? 엘콘금 쌩얼 만원입니다. 만원. 요렇게 좋아요. 진짜 예쁘죠? 와, 이거 보세요. 금 너무 예쁘게 들었다. 요런 아이 만원입니다. 사백육십칠 번 요거 제이드스타금 요렇게 말끔하게 자라는데 요것도 만원. 제이드스타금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제이드스타금 요렇게 예쁘게 생겼으면 요 아래가 이렇게 층수가 좀 높아요. 이거 사실 저는 쓰잘데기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요런 거는 요 밑에는 이렇게 층수가 너무 높으면 훑어가지고, 어, 얘는 좀 깊이 심어서 올곧게 심은 다음에 예쁘게 또 키워보시고, 얘네는 자라는 것도, 어, 무리 없이 엄청 잘 자랍니다. 잘 자라고, 어, 밑에 있는 잎장들은 훑어가지고 잎꽂이하면 거진 다 납니다. 자, 요런 식으로 다 나니까 잎꽂이까지 한번 해보셔도 돼요. 이것도 아마 요거 데려오면서 잎꽂이 한 것 같아요. 근데 잎꽂이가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자, 이렇게 잘 자라니까 얘네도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백육십칠 번 만원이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와, 진짜 예쁘죠? 제이드스타금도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예요. 사백육십팔 번 요거는 엘콘금 군생. 여기 보면은 철화 하나 있고 쌩얼 하나 있고, 요건 좀 애매하고 철화, 여기 밑에 쌩얼까지 어, 이렇게 군생으로 엮여 있습니다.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 이 정도면 사이즈도 십일 센티미터까지, 십 점 오 센티미터까지는 나오고요. 요거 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금에, 어, 사이즈도 좋고 금도 잘 들고 모양도 괜찮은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엘콘금 군생 만 오천 원입니다. 상당히 예쁘죠? 사백육십구 번 엘콘금 마리아금 아직도 주문 많이 주셔요. 이유가 가장 보편적이고 그러니까 그러신 것 같은데 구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예쁩니다. 엘콘금 철화고요. 요렇게 예뻐요. 철화 엮임 상당히 좋고 금도 너무 좋습니다. 와, 이렇게 길게 엮인 아이들은 크게 키우기 좋죠. 제가 이 다음 거는 크게 키우기 좋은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철화 엮임이 이렇게 자글자글 엮인 아이잖아요. 이렇게 기차같이 촥 이렇게 길게 엮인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크게 키운 다음에 커팅하기 좋아요. 커팅하기에도 좋고, 요거 반만 커팅해도 여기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하나 예쁘게 나, 나오고, 요렇게 사백육십구 번 어, 하나 갖고 두 개를 예쁘게 키워보실 수 있고, 어, 모양이 예쁜 아이 사백칠십 번 요런 아이가 저는 크게 키우기 좋다고 생각을 해요. 생긴 거는 꼭 칠 점 오 센티미터 쌩얼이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안에는 철화 엮임 짧지만 요렇게 예쁩니다. 요것도 요렇게 예뻐요. 마리아금 철화고 이거 만원입니다. 만원. 만원에 요런 아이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쁩니다. 어, 사백칠십 번 만원이에요. 요렇게 예쁩니다.
상당히 예쁘죠? 금 든 거 보세요. 금 진짜 잘 들었죠? 요렇게 예쁘게 든 아, 어, 생긴 아이는 어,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그냥 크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사백칠십 번. 그리고 요거는 약간 산반 느낌이 있어요. 이거 지금 요쪽에 마리아가 이렇게 변이 온 것 같은데, 보면은 꼭 보면은 아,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레인보우 같은 느낌도 있잖아요. 근데 요게 마리아에서 이렇게 변이 된 것 같아요. 여기는 레인보우가 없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마리아, 마리아에서 특이하게 이렇게 변이가 왔습니다. 자, 요거는 판매를 안 할 거고요. 얘만 판매를 할 건데, 얘도 살짝은 뭔가 느낌이 좀 그런 느낌이 살짝은 있는 것 같아요. 사백칠십 번 만원입니다. 사백칠십일 번 콩마리아금 철화, 이거 사만 원이에요. 사이즈 좋아요. 요렇게 철화 엮임만 보면은 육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철화 엮임 보면은 오 점 오 센티미터 해갖고 요렇게 철, 전체 재면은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금 잘 들었습니다. 콩마리아금 철화고요. 사만 원입니다. 여기 보세요. 요렇게 잘 엮였죠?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 복륜으로 요렇게 금 잘 든 콩마리아금, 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입장은, 어, 뭔가 혼자 튀어나와 떼줘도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요렇게 예쁩니다. 콩마리아금처럼. 콩마리아금도, 어, 마리아 에콘 잘 키우시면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얘네가 복륜으로 좀 잘 나거든요. 입장이 약간 이 끝으로, 그러니까 복륜이라는 게 입장 끝에 이렇게 하얗게 일정하게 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얘처럼 얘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옵니다. 콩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사만 원. 사백칠십이 번 요거는 조금 작기 때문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얘도 나쁘지 않아요. 사이즈 좋아요. 근데 얘는 약간 얼굴이 있어 보이네. 쌩얼이 괜히. 네, 완벽하게 그런 것 같지 않으니 일단 철화로 판매를 하는데요. 커팅하기에도 좋고 모양도 예쁘고 괜찮네요. 이 아이도. 음, 금 든 거 보세요. 금 잘 들었죠. 가까이서 찍으면 너무 잘 보입니다. 요렇게 금 잘 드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백칠십이 번 삼만 오천 원이고요. 콩마리아금 철화 요렇게 예쁩니다. 금 잘 들었어요. 그죠? 요렇게 사백칠십일 번, 칠십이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은 꽃눈입니다. 꽃눈 마리아금 철화. 자, 위에 꽃눈 쌩얼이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었어요. 저 쌩얼 저번에 엊그저께 하나 보여드린 거 빼고는 쌩얼을 예쁘게 되는 애는 오늘 두 번째 보는 건데, 이거 되게 예쁘네요. 얘는 판매는 안 하고요. 번식을 해야 돼가지고 칠 점 오 센티미터. 쌩얼은 아무래도 희소성이 있으니까 같은 꽃눈이라도 가격대가 엄청 높겠죠. 어, 얘는 많지가 않습니다. 어, 정말 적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냅두고 요거를 판매해 보겠습니다. 철화 삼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상당히 괜찮아요. 생긴 것도 예쁘고 모양도 예쁘고 육 센티미터 이렇게 괜찮네요. 예쁘죠? 철화 느낌 좋고.
요렇게 꽃눈 마리아 금철화 요거 삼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예쁘죠? 요런 아이 금도 잘 들었고요. 사백칠십사 번 요거는 마리아 금철화인데 금이 하얗게 좀 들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만 오천 원입니다. 금 든 거 보세요. 약간 하얗죠? 안에가 요런 느낌이 있길래 아 예쁘다 하고 올려드립니다. 철화 느낌 좋고요. 층수 좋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반들반들 되게 예쁘죠? 반짝반짝 이런 느낌입니다. 금도 잘 들었고 철화 느낌도 상당히 좋고 괜찮죠? 요런 아이 마리아금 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도 구매하셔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좋아요. 되게 예쁘죠? 와, 마리아금 철화 금 든 거 보세요. 펄감도 좋고요. 요 백금 요 느낌 있죠? 요것도 되게 좋고 상당히 좋아요. 마리아금 철화. 자, 사백칠십사 번 만 오천 원이고요. 사백칠십오 번 요거는 엘콘금 쌩얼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건 사이즈가 좋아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이뻐요. 금 너무 잘 들었고요. 완전 A 사백칠십오 번 삼만 원입니다. 잎장도 엄청 널찍널찍하게 진짜 올곧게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요런 아이입니다. 어, 엘콘금 쌩얼 삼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 삼만 원이에요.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백금과 어, 녹금이, 아, 녹이, 어, 자유롭게, 어, 뭐야, 예쁘게 이루, 이루어져 있는 이 화려함, 이것 때문에 엘콘에 빠지는 것 같아요. 사백칠십오 번 삼만 원입니다. 마리아금은 조금 은은한 느낌이 있고요. 요런 마리아금은 은은한 느낌이 있고, 어, 요런 또 요런 펄감의 느낌이 있어요. 근데 요 아이는 펄감이라기보다 백금이 진하게 들어오는 게 좀 화려한 느낌을 줍니다. 사백칠십오 번 삼만 원이고요. 사백칠십육 번 마리아금 쌩얼 요거는 만 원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팔 센티미터까지 나와요. 음, 사이즈도 좋고 금도 잘 들었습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층수도 괜찮아서 커팅해 보셔도 되는데 아래는 약간 잎장이 밑으로 깔렸네요. 이렇게 예쁩니다. 위에서 보면 이렇게 예뻐요. 사백칠십육 번 만 원입니다. 어, 마리아금 쌩얼은 이상하게 요즘 잘 안 보이다가 오늘 좀 보이네요. 마리아금 쌩얼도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철화 종류가 더 많지. 철화가 아무래도 번식력이 더 좋아서 어, 이렇게 마리아금 쌩얼도 있습니다. 사백칠십육 번 만 원이고요. 사백칠십칠 번 이것도 마리아금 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인데 층수도 좋고 바로 커팅도 가능해요. 어, 요런 쌩얼은 어떻게 커팅하는지 또 보여드려야겠네요. 쌩얼 어떻게 커팅하는지 어, 제가 내일 오전 영상에다가 한번 올려볼까요?
제가 철화 커팅이나 이런 건 보여드렸는데, 뽀글이 커팅 이런 거 보여드렸는데, 어, 쌩얼 커팅을 또 최근에 보여드린 적이 없어요. 근데 우-, 저희 지금 채널에 어, 새로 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쌩얼 커팅을 어떻게 하는지 쌩얼 하나 가져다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일 오전 영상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 올릴 테니까. 요런 아이 커팅하는 거예요. 사백칠십칠 번 만 오천 원이고요. 마리아금 쌩얼 상당히 예쁩니다. 요런 아이 사칠칠 만 오천 원. 사칠팔 요것도 이만, 이만 원입니다. 얘도 좋아요. 십 센티미터 사이즈 좋고요. 조금 더 커요. 그리고 층수도 좋고요. 금도 너무 잘 들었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얘는 이만 원에 드릴게요. 얘도 금 잘 들었습니다. 금 잘 들었죠? 안쪽에서도 금 잘 들었고 겉에서도 너무 예쁘고, 요런 아이 펄감 좋고, 펄감? 이 은은한 느낌, 이 마리아금은 이 은은한 느낌의 금입니다. 이러면서 또 특이한 아이들이 좀 많이 나와요. 사백칠십팔 번 이만 원이고요. 요런 아이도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금 잘 들었죠? 요런 게 마리아금입니다. 마리아금. 오늘은 엘콘 마리아를 좀 썸네일로 사용해 볼까요? 요렇게 예쁩니다. 아직까지도 예쁜 자태를 많이 보여주는 아이들입니다. 자, 아무튼 요 아이는 사백칠십팔 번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사이즈가 좋아요. 십 센티미터나 되는 아이. 마지막 사백칠십구 번. 아까 사백칠십사 번이랑 비슷한 아이인데, 어, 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 만 오천 원이고 금도 백금이 이렇게 조금씩 들어옵니다. 자, 요런 느낌이어서 예쁘길래 보여드려요. 어, 뭐 어떤 아이들은 마리아에서 많이 변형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마리아에서는 많은 금, 어, 품종을 탄생시켰는데, 얘네들이 기본적인 아이여서 여기서 어떻게 변하냐에 따라, 어, 생각, 어, 뭐지, 어, 고가종의 금이 되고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잘 나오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겠죠. 뭐 저희 쪽에서 구매하신다고 뭐 무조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 근데 그냥 마리아금 사랑해 주시면서 천천히 키우다 보면은 예쁜 아이가 나올 수도 있어요. 백 퍼센트 나오는 건 아니지만 정말 희박하지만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음, 기대는 품고 해보시지만 실망을 하지 마시라는 거. 그래도 근데 마리아가 주는 또 매력이 기가 막힙니다. 자, 요거 보면은 일반 마리아 같지만 여기에서 살짝 더 백금이 많은 느낌이에요. 요런 아이까지 사백칠십구 번 만 오천 원, 사백칠십팔 번 이만 원, 요런 식으로 저렴하게 오늘 보여드렸는데 양이 꽤 많았죠. 여기서 고르셔도 좋을 것 같고, 제이드스타금도 예뻐요. 요런 아이도 있으니까 한번 예쁘게 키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당히 예쁩니다. 요렇게 예뻐요. 자, 요렇게 예쁘고 상당히 예뻐요, 다들. 어, 요렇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리아금 철화도 예쁘고요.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커팅 영상도 준비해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내일 오전 아홉 시에 또 영상 올릴게요.
부자재 영상입니다. 자, 루츠, 어, 이건 뿌리 활착제고요. 제가 산야초 때문에 다시 찍습니다. 루츠 이거 만 삼천 원이고요. 뿌리 활착제입니다. 어, 모든 영양제나 뭐 이런 액상으로 된 거는 대부분 다 저기예요. 그 사용하는데 뭐 영양 성분은 대부분 다 들어가 있는데 주로 어떤 역할을 하냐니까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 뿌리 활착, 뿌리 활착을 잘 하면서 어, 이 영양을 높여주는 거고요. 요거는 캔마그 칼슘제, 이거는 이백 밀리리터가 있고 오백 밀리리터가 있는데 아무래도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이 조금 더 좀 많이 싸요. 어, 이백, 이백 밀리리터짜리는 어, 만 이천 원이고요. 이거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자, 오백 밀리리터짜리 요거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만 이천 원. 오백 밀리리터짜리 똑같은 성분인데 미리수가 다른데 요거는 칼슘 영양제입니다. 저희가 주로 쓰는 칼슘 영양제니까 만약에 뭐, 음, 칼슘 영양이 좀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콘티 삼육오 일 년에 한 번만 뿌려주면은, 어, 일 년간 지효가 간다는 그 영양제인데 이건 알영양제예요. 어, 요것도 괜찮으니까 써보셔도 되고, 알영양제도 상당히 괜찮아요. 흙에다 섞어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절대로 갈아서 주거나, 어, 과용량을 주시면 안 됩니다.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팜월드, 이거는 살균 살충, 살균 역할을 하는데, 어, 요것도 어느 정도 당연히 어, 영양 성분은 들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팜월드 만 팔천 원이고요. 이거 만 팔천 원. 아, 그리고 콘티 이거 육천 원이었어요. 육천 원. 요거 육천 원, 만 팔천 원. 그리고 커팅칼, 요거는 굵은 커팅칼인데 요 앞에를 다 갈아드려요. 저희가 직접 다 갈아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철화 굵은 거 딸 때나 뭐 그, 큰 거 딸 때 이걸로 따면 상당히 편합니다. 얘는 두꺼워요. 이걸 꺼내서 보여드려야 되나? 자, 꺼내서 보여드리면, 아이고. 자, 요거는 굵은 커팅칼입니다. 손가락 마디만큼 굵어요. 엄청 굵은 거니까 요걸로 푹푹, 어, 하면 되고, 그리고 일반 커팅칼 저희가 이것도 갈아 드리는데 하나는 위에는 얇고 밑에는 두껍습니다. 어, 요만큼 두껍지는 않고요. 어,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요것도 앞뒤로, 어, 다용도로 쓰실 수 있고, 전에 쓰던 커팅칼보다 훨씬 얇고 날카롭고 좋기 때문에 제가 또 정말 날카롭게 갈아드려요. 원체 얇기 때문에 상처도 덜 나고요. 요런 아이, 요런 거 필요하시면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집게, 저희가 쓰는 주로 쓰는 삼십 센티미터 집게인데 지금 재고가 다 떨어졌어요. 자, 그래서, 어, 새로 시켰는데 요거, 음, 만 팔천 원입니다. 어, 이것도 다 만 팔천 원이에요. 커팅칼도 만 팔천 원, 요 커팅칼도 만 팔천 원, 요것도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 삼십 센티미터, 이거는, 어, 분갈이 하시거나 뭐 많은 다육이를 어, 뽑았다 심었다 하실 때 좋아요. 어, 저희는 긴 거를 하면은 좀 아구가 덜 아파서 이걸 쓰고요. 그 다음에 작은 집게, 이거는 다 아시죠? 어, 저희는 뒤에 주걱, 이렇게 주걱형으로 밖에 없어요. 이렇게. 어, 요거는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일제 집게입니다. 자, 요것도 상당히 많이 쓰시는 거니까, 짧은 거는 저희는 잎 많이 뗄 때, 잎 뗄 때, 그 하엽 뗄 때 많이 쓰고요. 아니면 심을 때, 간단하게 심을 때 이걸로 하기도 해요. 요렇게. 어, 요걸로 쓰시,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름표, 이름표는 삼천 원. 흰색 있고요, 분홍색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있습니다. 요렇게 어, 개당 삼천 원입니다. 이것도 삼천 원. 집게도 다 만 팔천 원. 아이고, 요거 요거 별꽂이 이름표인데 이건 오십 개에 천 원입니다. 이거는 어, 애기들, 어, 막 뭐 번식된 애기들 이런 거 심을 때 상당히 많이 유용하게 쓰이죠. 요거 쓰고요. 오십 개에 천 원입니다. 어, 다이소랑 같은 가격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뽁뽁이, 뽁뽁이인데 요거 뽁뽁이는 작은 뽁뽁이가 있고 큰 뽁뽁이가 있는데 저희는 큰 겁니다. 큰 거를 쓰는 이유가 큰 거를 쓰면은 소나기가 덜 아파요. 요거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메네델, 아 이거 메네델도 팔천 원. 요거는 광합성 영양제인데 광합성 시켜주면서 영양 활착을 하는데 백이 많은 아이를 녹이 나올, 나오는 걸 도와주기도 한다고 하죠. 질소 성분이 들어있어요. 자, 요거는 깔망, 깔망도 많이 쓰시죠. 에이포 용지보다 좀 큰 사이즈, 요렇게 큰 사이즈. 어, 요게 오백 원, 한 장에 오백 원입니다. 어, 뭐 삽목판에다가 아이를 심거나 이러실 때도 쓰고, 어, 요거 쓸 때 많죠. 분 밑에다가도 하고. 다음은 큰 이름표, 큰 이름표는 오천 원. 요거 뭐 한 열다섯 개, 스무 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열다섯 개? 어, 요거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요거, 음, 밭 표시할 때 많이 쓰더라고요. 요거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그리고 깍지싹, 깍지약인데 오백 밀리리터예요. 오백 밀리리터. 요거 오백 밀리리터인데 요것도 가격이 육천 원. 어, 요거는 전처럼 앰플 안 들어있는데 이게 효능이 더 좋은가 봐요. 요것도 상당히 좋다고 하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 깍지, 이놈의 깍지. 깍지 죽이는 데 쓰는 깍지싹입니다. 깍지싹. 친환경 식물 보호제입니다. 친환경이라서 몸에, 어, 많은 무리가 안 갑니다. 요것도 있으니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분으로 갈게요. 분. 분을 보여드려야겠다. 분은 분 전에, 어, 먼저 난석, 난석 삼천 원. 큰 봉지예요. 난석 삼천 원. 큰 봉지입니다. 이 봉지 이렇게 큰 거. 그리고 난석 소립, 아 중립, 이건 중립입니다. 이것도 큰 봉지. 어, 이거 다이소 그, 어, 지퍼백 대자. 어, 이 난석 중자랑 대자는 이 큰 봉지에 갑니다. 그리고 이거 훈탄, 겨 태운 건가? 뭐 그걸로 알고 있어요. 훈탄 이거 천 원. 이건 자, 다이소 작은 봉, 아니 중간 봉지? 어, 중간 봉지인가? 작은 봉지인가? 뭐 그, 아, 작은 봉지인가 보다. 그거 훈탄입니다. 훈탄. 그리고 펄라이트 이거 많이 쓰시죠? 흰 색깔 펄라이트 천 원. 이건 다 천 원씩이에요. 그리고 산야초, 이거는 로얄 사-, 산야초 소분해 놓은 건데 이게 삼천 원이 아니라, 아, 이천 원이 아니라 이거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이제 가격이 올랐어요. 산야초 삼천 원입니다. 이거 삼천 원. 산야초 삼천 원. 꼭 소리 들으셔야 돼요. 삼천 원이고요. 이거 녹소토 이천 원. 녹소토는 이천 원. 그 다음에 요거 난석, 아 난석이래, 마사, 마사 소립, 요거는 이천 원. 이것도 다이소 작은 봉지로 들어가요, 지퍼백. 이거 나사, 마사 중립, 이거는 어 저기 바닥에다 많이 깔죠. 이거는 그 분 위에다가 많이 깔고, 요렇게 요것도 이천 원, 마사 다 이천 원이고요. 에스라이트, 이거는 중, 에스라이트 미디움 사이즈, 이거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뭐야? 아, 난석 소립, 난석 중립 대립은 어, 큰 봉지에 삼천 원씩인데 이거는 작은 봉지에 이천 원, 이천 원입니다. 소분해서 판매하니까 쓰셔도 되고, 질석, 질석도 아주 조금씩 쓰는 건데 천 원, 천 원이고요. 상토, 일반적인 상토, 바이오 상토 저희 천 원. 그 다음에는 없다. 어, 요렇게. 그리고 분, 분은 십 센티미터짜리 육백 원, 십이 센티미터짜리 팔백 원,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 검정 색깔 천 원, 십팔 센티미터짜리 천육백 원이고요. 어, 요렇게 되게 많이 쓰셔요. 어, 요렇게 큰 거 요렇게 쓰시고, 이십삼 센티미터 제일 큰 거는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입니다. 어, 다시 육백 원, 팔백 원, 그러니까 십 센티미터 육백 원, 십이 센티미터 팔백 원, 십오 센티미터 천 원, 십팔 센티미터 천육백 원, 이십삼 센티미터 이천육백 원. 제가 이 영상을 빨리 찍는 게 요게 용량이 많이 차지해서 매번 넣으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편집할 때마다. 사 호 십오 센티미터 이천 원입니다. 녹분입니다. 녹분, 녹분 요거 이천 원. 아, 요거는 재고가 없다. 이건 안 되고, 오 호부터 오 호 십칠 센티미터 이천사백 원. 이건 재고가 많이 있어요. 요거 쓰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십구 센티미터 이거 육 호, 육 호 십구 센티미터짜리 삼천사백 원입니다. 칠 호, 칠 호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사천 원입니다. 요렇게 녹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삽목판, 삽목판이에요. 이거 뚫린 거. 어, 지금 저면관수는 판매를 안 해가지고. 자, 요거 삼천 원입니다. 삽목판 삼천 원. 삼천 원입니다. 큰 거 삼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미니 삽목판, 미니 삽목판 뚫린 거 안 뚫린 거 둘 다 천오백 원이에요. 둘 다 천오백 원이고요. 요건 뚫린 건데 안 뚫린 것도 있어요. 다 천오백 원입니다. 자, 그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자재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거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혹시나, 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제가, 어, 알려드리고, 그리고 영양제나 이런 거 용, 용량을 모르시는 분들은, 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 팜월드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일 리터에 이 밀리리터, 이 리터에 사 밀리리터 이렇게 쓰시면 되고, 루츠 일, 일 리터에 일 밀리리터 이거 캡처하셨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리터에 이 밀리리터, 오 리터에 오 밀리리터. 그 다음에 메네델, 메네델도 일 리터에 오 밀리리터, 이 리터에 십 밀리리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캔마그, 캔마그도 일 리터에 일 밀리리터, 이 리터에 이 밀리리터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베로나, 베로나는 이제 안 쓰니까. 자, 요렇게, 어, 캡처하셨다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